경영지도사와 보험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
일단은 보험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기업의 어떤 장치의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경영지도사는 어떤 기업의 어, 내부가 아닌 외부의 조력자로서 역할을 하게 되는데, 기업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 대표님 그리고 법인에 필요한 것들을 이제 시기적절하게 대비를 한다든지 특정 목적을 위해서 달성을 하게 도와주는 게 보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너무 추상적인가요?
그래요? 어, 아니요. 갑자기 저한테 엄청 좋은 이야기인 것 같아가지고 지도사님이 보기에 요즘에 현대 사업에서 <laughs> 보험이 회사를 운영하는데 또 중요한 카테고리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맞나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저는 굉장히 중요하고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저는 제가 설득이 돼야지만 입 밖으로 나와서 사람들을 설득이 가능한 스타일인데, 처음에는 보험에 관련해서는 잘 모를 때 이걸 왜 해야 하지? 라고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도 저의 어떤 그 지도 법인을 운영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대표자로서 저의 이제 안위나 신의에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런 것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것들이 보험밖에 없구나라고 생각이 좀 들기도 했고요.